저희 중에 키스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티스트명 쉼으로 활동 중인 사람입니다. 집안일을 하기도 너무 힘들고 움직이는 것 자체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하나, 둘. 안녕하세요, 주인님. 저희는 주인님이 신청하신 출장 메이드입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제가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는 민망하신 옷을 입고 나타나시니까.
오늘 신청해주신 신청 내용 확인해 보니까 씻겨드리기랑 그리고 안마해드리기, 그리고 같이 저희 영화 보기랑 마지막에는 재워드리기, 이렇게 네 가지 확인되시는데 맞으실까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좀 팔을 다쳐가지고 오늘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요.
네, 오늘 저희가 성심성의껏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주인님.
저희 그러면 이제 씻겨드리기부터 해드리면 될까요?
네.
등목해드릴까요?
아, 몸 좋다!
와, 너무 뜨거운데.
다른 분한테 이제 더 적극적으로 화이팅!
아니요.
전신 목욕도 가능하고.
제가 좀 그건 부끄러워서 발만 좀.
주인님, 저희가 이제 씻겨드릴 건데 누가 씻겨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가장 좌측분한테 한번, 네, 주주님한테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주주? 네. 메이드 주주가 발 씻겨드릴게요. 주님, 근데 발톱 깎아야 될 것 같은데. 물 온도 어때요?
네, 무릉도원이네요.
<laughs> 제가 손톱으로 때 빼드릴게요. 이거 봐요. 새까매. 시원하세요?
네, 시원해.
이 정도면 됐어요?
네. 완벽한 것 같아요. 네.
간지럼 안 타요?
네, 저 간지럼 타지 않습니다.
진짜요? 발가락은 근데 너무 힘을 꽉 주고 있는데?
아니요, 저는 간지럼 타지 않습니다. 발을 좀 그날 좀 잘 못 씻은 상황이었는데 이제 뭔가 이상한 냄새가 풍기진 않을까 현타가 왔었습니다.
주인님 잘 씻으셨어요?
네, 저 다 잘 씻었습니다.
이제 저희 안마 코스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안마 코스로, 네.
이쪽으로 와주실게요.
가시죠.
주인님, 그럼 마사지 시작해드릴게요.
네.
요즘 어디가 가장 뭉치세요?
제가 요즘 이쪽 팔을 못 쓰다 보니까 이쪽 라인 좀 전체적으로 좀
어깨.
진짜.
주인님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 중에 있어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저 최근에 헤어져가지고.
아, 왜 헤어지셨어요? 차였어요? 찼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말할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러면 다 잊었어요?
그거는 제가 말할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러면 지금 만나시는 분 있어요?
그거는 없죠.
그럼 저희 중에서 만나고 싶은 사람 있어요?
그거는 제가 말할 수 없는 부분이다.
왜요?
오.
정치인이신가요?
그거는 마치 천국과 같았다고 할 수 있죠. 왜냐면 진짜 몸이 뻐근했어요. 그날 이제 일을 하고 오자마자 이제 제가 마사지를 받은 거라서 시원하던데요, 진짜로. 약간 손이 다들 매우셔가지고. 이제 영화 보실까요? 영화 볼까요?
어떤 영화예요?
개인적으로 공포가 최고긴 하죠.
19금?
공포에 19금이 있나요?
365?
네?
365 볼까? 봤어요?
봤어요?
이렇게 탁 때리는 거. <laughs> 아쉽다. 너무 야해.
유부녀인가 봐.
이런 거 좋아해요?
아니요, 전 그런 거 안 좋아하죠.
오, 박력 있어. 대박.
섹시해. 주인님도 저런 거 할 줄 알아요? 막 여자 던지는 거 막.
박력 있는 방.
당한?
키스신 너무 로맨틱하다.
저희 중에 키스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처음 뽀뽀하고 싶은 사람.
저희 우 할 테니까 입술 예쁜 사람 찾아봐요. <laughs> 넘어갈까요?
야한 영화를 좀 봤는데 좋았습니다. 네. 아, 근데 좀 이제 피곤한데 자러 가도 될까요?
저희가 재워드릴까요?
자장가 불러드릴게요.
갑시다.
갑시다. 가요.
코 자자, 코 자자.
가자. 제가 팔 조심하게 이쪽으로 돌아서 기대해 주실게요.
조심조심. 천천히.
옳지.
주인님 졸리세요?
네, 좀 졸린 것 같아요.
평소에 ASMR 많이 들으세요?
네, 좀 듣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럼 저희가 잠자는 주문을 보여드릴게요.
잠자는 주문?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이 모이 큐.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조용히 하고 자면 안 될까요?
주인님 주무신 것 같아.
주무시나?
덕분에 그날 재밌고 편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다음 출연자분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기가 조금 빨릴 수도 있어요. 기가 좀 빨릴 수도 있어서 대비를 꼭 하시고 그 다음에 메이드 분들을 이제 맞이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